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그러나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지신 마지막 이 유월절, 거기에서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는 말씀을 주셨다고 어저께 우리 같이 보았습니다. 주님의 성만찬을 처음으로 주셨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너희를 위하여 붓는 내 피로 새 언약을 세운다라는 비상한 말씀을 하시며 제자들에게 이제 곧 일어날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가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원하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오고 가는 대화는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은 직분과 권세를 받기에 합당하냐 하는 그러한 말들 가운데 다툼이 일어나고 정말 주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아프게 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전에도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서 제자들이 누가 높으냐라고, 내가 자네들보다 높지 않냐 하며 서로 자기 자신을 내세우며 언쟁을 벌일 때에 주께서 그런 제자들을 불러서 책망하시며 주신 말씀이 있죠. 마가복음 십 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같이 읽어보죠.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바로 이 말씀하신 거예요. 종이 되라, 섬겨라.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이제는 당신의 생명을 내어 놓으시는 그 시간이 임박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비밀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제자들의 마음은 딴 곳에 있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높은 자리를 차지할까 자기 영광만을 생각하고 그러면서 자기 욕심만을 내세우고 있었죠. 삼 년 동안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훈련시켜 주셨건만 그들의 성격, 인격, 사고방식, 말버릇 바뀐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람은 바뀌지 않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만 그럴까요? 우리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는 어떤가요? 오랫동안 교회 생활했습니다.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설교 말씀도 수없이 들었습니다. 성경 공부도 했습니다. 제자 훈련도 했습니다. 여러 교회 사역에서 봉사하고 그렇게 경험과 실력도 쌓고 했는데 어떤가요? 얼마나 변했나요? 이제는 이기적이 아니고 남을 더 생각하고 배려하고 저절로 섬김의 은혜가 흘러나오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나요? 아니면은 헌신적으로 열심히 봉사하고 신앙생활 하다가도 한 사람의 말 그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는 그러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주시기 바로 전에 바로 십일 절까지 쭉 주신 말씀을 보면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백성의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구원을 직접 체험한 백성들입니다. 홍해를 갈라놓고 그 안에 하나님이 감추어 두었던 그 구원의 길, 한 바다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마른 길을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을 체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시내산 아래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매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었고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생수를 마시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런데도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결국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Self-centered, 자기 중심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원하는 것이 더 우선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체험하고 맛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은 자기 마음 중심에서 밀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며 살면서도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우리 모두의 현 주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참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거기 있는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바로 이것입니다. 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이 생각하시는 것, 모든 면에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기 위하여 나 자신을 사로잡아 주 앞에 무릎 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무릎이 그래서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무릎 꿇으며 마음을 겸손히 내려놓는 바로 그거 말이에요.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찾지요. 마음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를 힘씁시다. 특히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에 더욱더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눈앞에 보이고 그래서 마음이 너무나도 기쁘고 그러면서 주님을 향한 열정이 더욱더 뜨거워지고 앞서갈 때에, 그럴 때 더욱더 주님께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맡기고 의지하는 겸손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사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의 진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섬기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섬기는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시죠. 하물며 주님께 배우고 따르는 제자들, 예수님을 따라 섬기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 제자들을 주님이 존귀한 자리로 초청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 높은 자리, 다스리는 권세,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그 장소, 그 자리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것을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할 때요? 주님을 따라 낮아지고 주님을 따라 섬기는 자가 되려고 할 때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영적 시험과 공격에 대한 예고도 하고 계세요. 삼십일 절을 보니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언뜻 보기에는요, 제자들 가운데 시몬 베드로를 주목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지만은 원어 헬라어를 보면은 여기서 너희를 이 단어가 단수가 아니고 복수입니다. 시몬 베드로만을 향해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제자들 모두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었어요. 사탄이 너희들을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한다. 무슨 말이에요? 시험과 어려운 고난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밀 까부르듯 하려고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키질하는 것을 말합니다. 추수하고 나면은요, 알곡을 고르기 위해서 곡식을 때리죠. 때려 타작하고 알곡을 골라내기 위해서 흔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키질을 하죠. 부는 바람에 높이 날려서 알곡은 밑으로 떨어지게 하고 쭉정이 껍질은 바람에 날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곡과 겨를, 쭉정이를 구분하지요. 사탄이 내 인생을 밀 까부르듯 하면서 내 마음 그리고 내 믿음을 올려놓고 타작하고 흔들고 밀 까부르듯이 하면 쭉정이 껍질처럼 바람에 날려갈 그러한 가벼운 인생, 알맹이 없는 나였구나, 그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아닐까요? 그렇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결국 사탄 마귀와 겨루고 싸워가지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아니라는 존재라는 말씀이 아닐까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시험과 고난이 오고 있는데 이것을 감당하고 견딜 수 있는 방법, 내 안에는 없어요. 우리 안에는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위해 그 순간을 위해서 이미 준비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삼십이 절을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이번에는요, 베드로에게 직접 말씀하세요. 제자들을 향해서 경고하신 이후에 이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여기 이 말씀을 보면은 너를 위하여 이 단어가 이제는 갑자기 복수에서 단수로 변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베드로를 위해 무엇을 하셨다고요? 기도하셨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했다.
이미 기도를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밀가부르듯 하는 사탄의 시험과 공격 가운데 믿음을 지키도록 주께서 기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당부하시는 말씀을 주세요. 형제들도 사탄의 큰 시험과 공격으로 인해서 곤경에 빠질 텐데 어려움과 괴로움을 당할 것인데 베드로에게 그들의 신앙을 붙잡아 주라고 부탁하며 또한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베드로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 네 자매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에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요. 섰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넘어질 수 있고 넘어지기 쉬운, 그렇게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더욱더 교활하고 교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들인데, 이러한 우리 마음을, 우리 신앙, 우리 믿음을 주님이 지켜주신다고 하십니다. 내 믿음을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주님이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큰 환난과 시련이 닥쳐와도 예수님이 당신의 기도로 내 신앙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믿고 선포합시다. 내 신앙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주님께 달렸다는 것을 선포합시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십니다. 특히 위태로운 순간이 오기 전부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 신앙을 붙잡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듯 베드로는 자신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바라보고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었어요. 자기의 의지, 자기의 그 마음의 결단을 신뢰했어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했습니다. 선언합니다. 자신 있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순간이 왔을 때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 연약한 베드로, 자기 자신도 제대로 모르는 베드로, 신뢰하기 힘든 그 베드로인 것을 아시면서도 여러분 보세요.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신뢰할 수 없는 이 베드로를 믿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베드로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시며 그래서 그게 그가 실패하고 배신하여 스스로 돌아올 수 있는 자리로 떨어졌는데도 큰 통곡으로 회개하며 주께 돌아오게 해 주시겠다는 말씀이 바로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지요. 주님의 은혜가 그를 놓지 않겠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며 동일한 은혜가 형제들을, 자매들을 놓지 않고 있다는 이 사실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이키는 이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어떤 깨달음이 옵니까? 첫 번째는요, 나는 연약하고 쉽게 넘어지는 존재라는 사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갈 때에 그 주님이 왜 내가 필요한가? 나 자신의 현 주소를 보면은 나는 정말로 한순간, 한순간이라는 것이죠. 마치 인생에 사고 일어난 것도 그런 것 아닙니까? 한순간이죠. 그와 같이 연약하고 쉽게 무너지는 그러한 나라는 사실이요. 그래서 내가 붙들고, 아니 나를 붙드시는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맡기는 그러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두 번째는요, 주님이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또한 힘이 되는지요. 로마서 팔 장에 보니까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이시니라. 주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니까 예수님의 기도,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같이 읽어보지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면서 이 예수님의 기도를 정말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깨닫는 것은, 아, 나를 붙들고 계시는 것이 주님의 기도구나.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 다시 말해서 진리의 말씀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주님의 쉬지 않는 기도가 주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깨져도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깨닫는 것은요, 돌이킨 후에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돌이킨 후에 할 일이 있다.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주를 믿는 성도들, 교회가 힘들어하고 어려움을 겪는데 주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라는 말씀이에요. 너의 형제를 굳게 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주님이 나를 믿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누구에게요? 고난당하는 형제 자매에게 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로, 사랑의 손발로 주님의 입술이 되어서 주의 말씀을 전하며 서로의 신앙, 주를 향한 믿음을 굳게 해 주어야지만이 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 것처럼 주님이 당신도 붙들고 계십니다. 이제 고난주간의 중간 지점에 와 있는데요. 우리 마음에 주께서 나를 누구에게 보내주시는지 생각해보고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주님의 이 패션, 고난주간과 부활 주일을 통해서 한 영혼이 나로 인해 주님께 돌아오고 한 영혼이 그 믿음이 더욱 굳건히 세움을 받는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노라 하시는 그 주님의 기도가 응답되는 그 기쁨을 맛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